이건 사절 미싱이잖아요. 근데 이 실이 어, 사절에서 끊어지고 남은 실이에요. 실 길이가 이렇게 길어서 칠렁칠렁하다, 아니면은 이렇게 너무 짧게 나와서 자꾸 빠진다. 그럴 때에 저, 저는 기사가 아니지만 어, 기사 전문적으로 뭐, 어, 수리를 받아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지만 임시 방편으로 쓸 때 이렇게 짧게 끊어지면 박을 때 이게 빠져버리잖아요. 그리고 어떤 때는 정전기 나는 원단 쓸 때 이 실이 끌어당김 때문에 정전기로 원단이 끌어당겨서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지만 또 어떤 때는 이렇게 너무 길게 나와서 이게 너무 길게 나오니까 칠렁칠렁해. 이럴 때는요, 여기 보면 자, 여기 이 조리개가 하나가 더 있어요. 위도 있고 밑에도 있잖아요. 요거는 실 조시, 조시 탱크, 조시 맞추는 법. 어, 조시 맞출 때 잠그면 어, 어, 잠갔다 열었다 이렇게 하는 건데, 요 위에 조그만 게 하나가 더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요거를 이빨이 좀 잠가주면 돼요. 제가 이거 질문하시는 분 너무 많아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, 요거를 좀 많이 이렇게 잠가줬다. 잠가주면 얘가 좀 쫀쫀해지잖아요. 그럴 때 요게 실이 좀 이제 아, 아, 조절이 되는 거예요. 실이 끊어지는 길이, 길이 조절이. 이럴 때는 많이 잠글 때는 이렇게, 이렇게 아까보다 훨씬 짧게 나온 게 보이죠? 이렇게 짧게 나오는 거고요. 요걸로 요게 장력이잖아요. 실을 끌어당기는 힘. 이 장력이 여기서 끌어 두 번 끌어당기면서 얘가 실이 짧게 나오고, 또 어, 어, 그냥 어, 이치적으로 생각했을 때 헐렁헐렁하면 또 길게 나오고 쫀쫀하면 짧게 나올 것 같잖아. 그런 의미예요. 실이 너무 짧게 끊어져 갖고 아, 막 자꾸 빠진다. 그럴 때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어, 어, 점검을 해보시면 좋아요. 그럴 때는 요걸 풀어줘요. 너무 짧아서 실이 자꾸 빠지고 끊어져. 그럴 땐 요걸 좀 풀어줘요. 풀으면 이게 이렇게 느슨해지잖아요. 그럼 실이 좀 길게 나와. 그리고 이거를 아, 너무 길게 나, 이렇게 칠렁칠렁해서 막 실밥이 많아. 그럴 땐 요걸 좀 잠가주세요. 그래갖고 실 조시 맞출 때 요 실 사절이 실이 끝이 길게 끊어졌다 짧게 끊어졌다 할 때는 요쪽 위에 조리개를 이용하시면은 아, 좀 효과적으로 좀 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 설명드렸어요.